친구들 안녕! 리딩바이블 시작합니다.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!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. 성령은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합니다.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이번에는 예쁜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? 성령은 친히
성령은 친히
우리의 영과 더불어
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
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
하나님의 자녀임을
증거합니다.
증거합니다.
로마서 팔 장
로마서 팔 장
십육 절 말씀.
십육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잘했어요, 친구들. 오늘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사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.
내일 만나요. 안녕.